이 작품은 대나무로 만드는 도구인 젓대와 살대, 붓대의 기능을 이별 상황에 연결하는 언어 유희의 효과를 살려 이별의 아픔을 그려낸다. 피리를 불면 소리가 나는 것을 운다고 하고 화살을 쏘면 날아가는 것을 간다고 하였으며 붓으로 그림을 그리는 것을 그리워하는 것으로 연결함으로써 이별의 그리움을 은근히 표현했다. 시적 발상 면에서 해학성을 품고 있는 작품이다. 백초를 다 심어도 대는 아니 심을 것이, 즉 이 세상에 있는 모든 종류의 그런 식물을 다 심는다고 해도 대나무는 안 심을 거래. 왜냐? 대나무로 만, 젓대 울고 살대 가고 그리느니 붓대로다. 즉 대나무를 재료로 만드는 젓대를 만들면 울고, 살대를 만들면 님이 떠나가고, 붓대를 만들면 님을 그리워하게 된대. 이런 동음이의어를 언어 유희를 활용한 해학이라고 판단할 수 있겠지. 이후에 울고 가고 그리는 대 심을 줄이 있으랴, 어, 절대 안 심을 거다 하면서 이런 참신한 발상을 통한 해학을 잘 나타내고 있다.